전 작년 크리스마스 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개는 적어도 영상을 녹음해서 올려야지 했지만 동기부여가 잘 안 된 건지 1월에 올린 영상은 5개였습니다. 그러다 2월 초 맡김 프로젝트에서 하루의 힘 프로젝트를 시작해 주셨고 제가 정말 매일매일 하고 싶은 게 뭘까 생각했더니 유튜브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거더라고요. 사실 엄청 불가능해 보이긴 했습니다. 제가 녹음하는 내용들이 책을 읽고 좋은 내용을 정리하거나 경험담과 생각을 정리해 올리는 내용이 거의 다이다 보니 안 그래도 책을 늦게 읽는데 어쩌지 하다 그래 이참에 책도 더 많이 읽게 되고 책 읽는 속도도 좀 빨라지겠지? 잃을 건 없네? 얻을 게 더 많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겁도 없이 소사장 소피아님 따라 저도 1일 1영상을 올리겠다 선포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전 요즘처럼 하루를 열심히 알차게 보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마치 완벽한 하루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쩔 땐 밤 12시가 넘어가도 책 내용 정리를 다 못 끝내고 겨우 녹음 정도만 했을 때도 많습니다. 편집 시간도 점점 빨라지고 손에 익고 기술과 요령이 늘긴 하지만 시간이 꽤 들어 막막한데 잠은 오고 그냥 내일로 미루고 쉴까 하는 생각도 한 번씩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생각도 잠시 또 다른 생각이 떠오릅니다. 내가 내 자신과 100일 동안 매일 올리기로 약속한 거니까 한번 해보자. 세수하고 커피 한 잔을 다시 타와서 수험생처럼 다시 책상에 앉습니다. 일을 다 마치고 나면 보통은 두세 시가 될 때가 많습니다. 틈틈이 딸이랑 게임도 같이 하고 놀기도 하고 식구들 식사도 챙기고 집안일도 급한 건 해결해야 하고 하루 24시간을 허투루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우선순위를 정해 매일 꼭 해야 할 것, 영상 올리기와 가족을 우선해 두고 미뤄도 되는 건 요령껏 미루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활용하면서 하니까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격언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한계를 그어놓으면 정말로 그 한계를 넘지 못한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원인 중심적인 사람과 결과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당신이 변화를 일으킬 수 없는 모든 원인, 즉 핑계를 계속 품고 있어도 됩니다. 당신의 나이, 부모, 유전자, 건강 상태, 태어난 곳 등의 온갖 원인을 지겹도록 붙들고 있어도 됩니다. 어느 누구도 당신에게서 그런 원인들을 빼앗아 가지 못합니다. 뭘 생각하고 믿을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권리입니다. 하지만 할 수 없는 이유들을 계속 붙들고 있을 거라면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평생토록 당신이 가진 사랑과 재능과 강인함과 창의성과 최대한의 잠재성을 제대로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건 당신에게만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세상의 입장에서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말 간절히 원한다면 시간은 충분합니다.